안녕하세요. G금 우리 학교는입니다. 오늘은 질서와 정돈이 쑥쑥 자라는 메모리 게임, 정돈된 방 게임을 함께 즐겨봐요. 먼저 게임 활동지는 보이지 않게 뒤집어서 준비해주세요. 화면에 방의 모습이 나오는데요. 그 방의 모습을 잘 보고 꼭 잘 기억해주세요. 문제가 시작되면 활동지를 다시 뒤집어서 시간 안에 어질러진 물건들을 원래대로 선으로 연결해주세요. 자, 그럼 첫 번째 방 문제 나갑니다. 자, 여기까지. 활동지를 뒤집고 물건들을 원래 자리에 선으로 이어주세요. 이제 그만! 정답을 공개합니다. 두 번째 방 준비됐나요? 문제 나갑니다. 자, 여기까지. 활동지를 뒤집고 물건들을 원래 자리에 선으로 이어주세요. 이제 그만! 정답을 공개합니다.